안녕하십니까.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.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수학 듣기 평가 출제 범위는 오 강부터 육 강까지 평행사변형 부분입니다. 수학 듣기 평가 출제 내용은 아홉 개의 두와 한 가지의 한입니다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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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니다. 강의 시간에 충분히 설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. 일단 듣기 평가를 시작하기에 앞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답안지의, 답안지마다, 어, 이제 일 번도 줄을 두 개로 나눠놓고 이 번도 줄을 두 개로 나눴고 삼 번도 줄을 두 개로 나눴고 사 번도 줄을 두 개로 나눴고 오 번도 줄을 두 개로 나눴습니다. 줄을 두 개로 나눴을 때 각 문제당 줄을 두 개로 나눴죠. 그랬을 때 위에는 오 강의 내용, 밑에는 아래는 육 강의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. 자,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은 선생님이 답도 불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모를까봐 일 번은 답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일 번, 일 번의 위칸에는 이런 식으로 적는 겁니다. 일 번의 위칸에는 오 강의 첫 번째 두, 평행사변형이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평행사변형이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일 번의 아랫줄에는 그것의 역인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다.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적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과 오 번 중에서 그 역이 성립하지 않아서 내용이 다른 게 있습니다. 강의 시간에 충분히 설명했습니다. 일 번은 제가 답을 불러드렸기 때문에 제자님들은 이 번부터 하시면 될 겁니다. 일 번은 제자님들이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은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의 위칸에는 평행사변형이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일 번의 위칸에는 평행사변형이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일 번의 아래칸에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듣기평가 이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오 강의 두 번째 두입니다. 이 번 위칸에는 오 강의 두 번째 두, 아래칸에는 육 강의 두 번째 두를 적으시면 됩니다. 이 번의 위칸에는 오 강의 두 번째 두, 아래 칸에는 육 강의 두 번째를 적으시면 됩니다. 시작하는 이제 스토리는 윗칸에는 평행사변형이면 이렇게 시작하시고 아래 칸에는 뭐뭐이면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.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. 이 번에는 오 강의 두 번째 두와 육 강의 두 번째 두를 적으시면 됩니다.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삼 번에는 오 강의 세 번째 두와 육 강의 세 번째 두를 윗칸과 아래칸에 나누어서 적으시면 됩니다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에는, 삼 번의 윗칸에는, 윗칸에는 오 강의 세 번째 두, 아래칸에는 육 강의 세 번째 두를 적으십시오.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윗칸에는 오 강의 네 번째 두, 아래칸에는 육 강의 네 번째 두를 적으시면 됩니다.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마지막 오 번입니다. 윗칸에는 오 강의 다섯 번째 두, 아래칸에는 육 강의 다섯 번째 두를 적으시면 됩니다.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